사과식초, 이렇게 먹으면 약, 잘못 먹으면 독입니다. 요즘 사과식초 드신다는 분들 많죠? 근데 정말 효과 있을까요? 정답은 있습니다. 단 제대로 먹어야 진짜 약이 됩니다.
궁금하시면 화면을 두 번 눌러주세요.
사과식초가 몸에 좋은 이유. 첫째, 혈당 조절. 식전에 마시면 식후 혈당 상승을 막아줘요. 당뇨 전단계나 제2형 당뇨 환자에게도 도움이 됩니다. 둘째, 체중 감량. 아세트산이 지방 축적을 억제하고 식욕도 줄여주니까 다이어트에도 효과적이에요. 셋째, 심혈관 건강 개선. HDL 콜레스테롤, 즉 좋은 콜레스테롤을 늘려줘서 혈관 건강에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넷째, 장 건강. 천연효소와 폴리페놀이 장내 유익균이 잘 자랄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줘요. 다섯째, 피부와 면역력. 비타민C와 구연산이 피부 재생과 면역력 강화에 도움을 줍니다. 하지만 부작용도 있습니다. 그냥 마시면 치아가 상하고 식도나 위를 자극할 수 있어요. 반드시 물 한 컵에 한 스푼 정도 희석, 하루 1, 2회, 식사 전 섭취. 섭취 후에는 물로 입 헹구고 30분 뒤에 양치. 위가 약하거나 약 드시는 분은 꼭 의사 상담. 몸에 좋은 것도 제대로 알아야 약입니다. 사과식초는 하루 한 스푼이면 충분해요. 오늘부터 건강 루틴 시작해보세요.